어머, 이것이 바로 대구의 호박타워군요. 저 뒤에 것까지 다 저렇게 하셨구나. <gasps> 여러분, 쿠사마야요이의 이 작품을 대구의 호박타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오, 좋다. 이
년 됐죠.
아, 그래요?
예.
그럼 이동한 거네요? 어디, 어떤 병원에서?
그렇죠. 예, 예, 건물을 지어가지고 이쪽으로 새로 이동을 했죠.
아, 아, 음, 그래서 이게 다 들어갔구나.
이전을 했는 거죠. 예.
제일 먼저 산 작품이 어떤 거예요, 선생님? 그래도 이 안에 있는 것 중에선 좀 오래됐다 싶은 거. 저쪽에 있는 건가?
제일 먼저 산 작품은 저 아래층에 제가 한, 음, 이, 십 한 칠, 팔 년 전에 샀는 작품이 아마 정확한 는 모르겠는데 그쯤 되는 작품이 있어요.
아, 음, 음, 어, 예뻐요. 멋있어요.
이게 이제 실제로 이 지금 예, 아크릴을 해버리니까 이게 반사가 돼가지고 그런, 어, 예, 그래가지고 처음에 아크릴을 어, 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받았을 때, 봤을 때 그 감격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음. 조금, 그쵸. 근데 어쩔 수 없지. 왜냐면 상업 공간에 놔야 되니까. 음. 음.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그 아크릴을 하고 나니까 그런 어떤 그런 게 많이 확 죽어버리더라고요.
음. 근데 이 정도 크기는 유리는 너무 무겁고 또 아크릴로 할 수밖에 없고 얘가 어두워서 반사가 되긴 하는데 무반사로도 이거 한 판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진짜 큰 작품이어가지고.
그렇죠. 음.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다니는 공간에는 그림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액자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커. 이거 되게 큰 작품인 것 같아요.
삼 미터.
삼 미터.
네, 삼 미터.
와.
그래서 이게 블랙밴드 부작이에요. 그 라크마 도록에 나오는 작품이에요.
아, 아.
예.
선생님이 collecting 하실 때 신진 작가도 많이 사시고 좀 유명한 작가도 많이 사시는데 처음부터 제일 처음에 샀던 작품은 뭐였어요, 선생님?
그렇죠.
그냥 선생님의 인생에서 첫 번째 컬렉션.
제일 처음 샀는 작품은, 어, 지금 저 작은 작품들은 그냥 제가 대구 작가들 작품 산 것들은 뭐 꽤 많아요.
아,
그때 이제 갤러리 구경을 다니면서 그게 한 뭐 한 이십 년 전쯤 다녔죠.
아, 아, 몇 년 됐어요, 선생님? collecting 하신 지?
이십 년 전쯤부터 이렇게 병원 근처에 점심시간을 이용해 가지고 컬렉션, 아니 그 갤러리 쪽으로 갤러리 다녔죠.
그 처음, 음, 그때 선생님, 그 이십 년 전이면 나이가 대략 몇 살 때였어요?
그때가 이십 년 전부터면은 사십, 사십 정도?
십 대?
사십 정도 되죠.
아, 그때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예, 예,
희망이 있다. 왜냐면은 저도 서른아홉인데 쌤이 사십 대 때 시작하셨구나.
예, 그때 시. 예, 예.
그럼 주변에 부모님이 collecting을 하셨었어요, 뭔가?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런 건 없고, 없, 없었어요.
그럼 주변에 친구 선생님들은?
근데 이제 제가 그냥 점심시간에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근처 갤러리에 이제 다녔죠.
아, 음. 그 우리는 지금 빠른 거잖아, 선생님보다 더.
다니다 보니까, 마주치네요.
와.
그러니까 이제 갤러리 다니다 보니까 그림하고 자꾸 친숙해지고, 또 그분들 그렇게, 원래 갤러리라는 게 처음 들어갈 때 조금 어색하잖아요.
음. 어색하잖아요.
근데 자꾸 가다가 보니까 그게 너무 친숙해져가지고, 그 이후로부터 이제 조그마한, 처, 처음에 이제 소품 같은 걸 조금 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이제는 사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거 큰 백 호짜리 처음 이제 작품 하나 산 적이, 그게 한 십오 년 전쯤 아마 되지 싶어요.
네. 음. 음. 아래? 이따, 아, 아래 있어요? 어, 이따 가봐야겠다. 어, 어. 근데 그때 이미 자녀는 있으셨던 거죠?
그래 있었죠.
아, 근데 아버지가 그림을 막 사면 좀 가족, 그러니까 애기들은 어리니까 별로 뭐 잘 모르겠지만, 저도 같은 경우에도 남편이 좀 내- 제가 너무 사면 좀 걱정하잖아요.
예, 다 있었고. 네. 네네.
선생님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어, 집사람이 처음에 뭐 제가 저 작품을 천이백만 원인가 줬거든요.
지, 아, 제일 처음.
처음 사는 큰 작품은 크죠.
근데 그 시대 때 그 정도면 그래도 큰 가격.
많이 큰 가격이죠. 예, 그래서 그래서 집사람이 좀 놀랐죠.
처음, 응, 응.
처음에 제가 천오백만 원 주고 사가 오니까.
음,
그래- 그래서 근데 이제 저 입장에서는 이제 자주 이렇게 가다가 보니까 자꾸 이제 조금씩 이렇게 그냥 계속 다니기만 그렇고 하니까 조금씩 이제 사줘, 사줬는데 작은 것들 이렇게 사다가 아, 이제는 좀 제대로, 저는 큰 작품을 좋아해요.
음, 음, 음. 어, 저도요.
작품 자체를, 예, 큰 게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 번 큰 걸 사니까 큰 게 주는 어떤, 그러니까 물론 작은 것도 좋은데 큰 걸 딱 걸어놨을 때 그 약간 진짜 미술관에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느, 느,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달라요.
맞아요.
그래서 저 지금도까지도 가급적 좀 큰 작품을 선호하고 하거든요.
음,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큰 작품을 그때 이제 처음으로 한 백 호짜리를 한번 사봤죠.
아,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후로부터 이제 좀 큰 작품들 소장하게 되었고, 지금 저는 사실은 그림을 가지게 사면은 거의 한 최소 뭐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가져요.
음, 음, 맞아요.
더 이상 그 전에 제가 거의 판 적이 없거든요. 거의 지금,
음, 십 년, 십오 년 동안 아예 판 적이 없으시고, 네.
그렇죠. 거의 없을 거예요. 거의 뭐, 그러니까 계속 이제 그냥 사놓고 그냥 이렇게 보는 거죠, 뭐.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좀 가치도 높아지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너무 빨리 이렇게 하시는 건 조금, 예,
이거 좋은 말이에요. 왜냐면 요즘 컬렉팅 시작하는 분들은 막 일, 이 년, 삼, 사 년 약간 이런 식으로 보시고, 근데 선생님 같이 이렇게 좋은 컬렉션을 갖고 있으신 분도 이십 년 컬렉터 인생 중에 딱 판 시점이 십 년, 십오 년 지났을 때 그래도 좀 팔아, 팔고 싶은 작품이 생겼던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작품 생기죠. 예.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사실은 작품들이 지금 제가 살 때는 가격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십 년 뭐 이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어떤 작품 한 열 배 되는 가격대도 되는 게 있고 생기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를 이제 잘 좀 견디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뭐 급하게 자꾸 생각하니까 이게 어, 제 주변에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계속 가지고 있다가 좀 더 있었으면 되는데 이 팔고 나니까 또 갑자기 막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가격이 급등하는 경우도 생기고 이렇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해봐야 작품은 결국엔 저도 팔아본 적이 있는데, 어, 결국엔 요즘 드는 생각은 모든 것들을 그냥 갖고 있을 걸.
예,
그냥 그런, 그러니까 굳이 내가, 근데 그게 아마 좀 젊은, 저도 팔 년 됐을 때 한번 팔아봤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방송에는 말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쿠사마 야요이를 얘기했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팔고 싶은 마음이 한 번쯤 생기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컬렉터가 이제 나도 백 개를 샀는데 백 개 중에 한 점을 안 팔아보면 좀, 근데 지나고 나면 더 지나고 시간이 진짜 뒤로 가보면 사실은 안 파는 것이 훨씬 좋았다.
맞 생기죠. 당연하게 생기죠. 아, 예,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진짜 최소한 오 년에서 십 년?
예, 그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음, 근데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옥션에 막 삼 개월 전에 나온 게 또 나오고 이러니까 좀 이런, 이런 시장도 있었잖아요.
아, 그러게요.
십 년 전쯤에도.
예, 예.
이러다 또 이제 바뀌겠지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첫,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아, 저분은 직업이, 어, 안전하니까 처음부터 돈이 많아서 컬렉팅을 했을 거야.
그렇지 않아요.
이거에 대한 오해도 풀릴 수 있고, 두 번째는, 어, 선생님이 이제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작품 올리시는데 막 다 돈이 됐을 거야.
예,
저 사람은 다 모든 작품이 다 비싸졌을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딱 솔직하게 말해주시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젊은 컬렉터들한테는.
예, 그렇지 않아요. 저도 이렇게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어도 어, 작품 가격이 뭐 지금 한 반 정도 되는 것도 있고요.
어, 그럼요.
예, 좀 충분히 있어요.
<laughs> 사, 작가도 사라진 작가도 또 계시고 또 기다려야 돼서 또 다시 활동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예, 그러게요. 그런 작품들이 있어요.
음, 음,
그렇지만도 제가 이제 쭉 해오면서 느꼈는 거는 오래 가지고 있을수록 유리하다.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그런 추세를 쭉 보면서 어, 이거는 어느 정도 작가 자기가 이제 선택을 했으니까 처음에 살 때 아, 내가 어느 정도 어, 선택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좋다는 확신을 가지고 샀으니까 그래서 이제 추세를 보면서 꾸준하게 이렇게 좀 다져가는 그런 게 보이면 그냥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결국은 그런 작품들은 아, 유- 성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내가 그 작가를 선택을 했으니까. 음, 음. 유명한 작가가 되고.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절대로 비싸게 그렇게 산 적이 없, 그 비싼 돈을 주고 산 적이 잘 많이 없어요.
음.
그렇게 십 년, 십오 년씩 이렇게 갖고 있다가 보니까 이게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와서 보면은 오, 좋은 작품인데, 비싼 작품인데 이렇게 생각하지만도 그 당시는 아주 그렇게 비싸지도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어, 어떤 거?
지금 저 아까 보신 저 미스터 작, 미스터 작품도 요거는 제가 그때 지금부터 한 칠, 팔 년 전에 샀는데 그때 가격을 한 육천만 원 줬어요.
아, 특히 음.
하나, 하나로. 한 육천만 원 조금 더 되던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지금은 얼마죠?
지금 모르겠어요.
아, 지금은 엄청 비싸죠?
뭐 한, 한, 예, 한 좀, 백오십에 백오십이에요.
한번 찾아봐야겠다. 최, 이 정도 크기가 이게 지금 백구, 응, 맞아요.
예.
생각보다 여기 벽이 커서 그렇지 작은 작품이 절대 아니에요.
커서 그래요. 예. 예. 어, 뭐, 그때 누가 갤러리 대표님 한번 오셔가지고 한, 뭐, 팔억 정도는 하고 싶다고 이야기하세요.
아, 와, 팔억.
그랬어요. 예. 그리고 그때도 그렇게, 예.
근데 진짜 와, 근데 그땐 또 안 유명했었잖아, 많이. 한국 사람들 많이 모르고.
그렇죠. 예. 그 미스터는 그때 뭐, 많이 유명하지 않았어요.
음,
저희 집에도 세 번이나 왔었거든요.
작가가요?
예.
우와.
세 번이나 와가지고 같이 뭐, 이렇게 와인도 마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 안 유명할 때 친해져야 돼. <laughs>
아, 그런데 이제 아트페어 가니까, 홍콩 아트페어 그때 가니까, 그러고 나서 가니까, 자기가 저 알아보고 막 와서 너무 반갑다고, 홍상 하면서 너무 반갑다고 막 그랬어요.
어머, 어머, 진짜요? 어머머, 오.
어, 지금도 아, 기억할 거예요.
되게 작가, 그 작가님한테는 선생님 좋은 컬렉터여서 또, 그런 기억이 나니까 또 그런가 보다.
네, 그래서,
이 오른쪽 작가는 좀 젊은 컬렉터들이 좋아하는 작가고, 여기는 또 완전 한국의 전혀 다른 스타일로 딱 해놔, 해놓으신 것도 재밌어서.
예, 그, 예.
어, 그 보통 작품을 사실 때는 선생님이 보통 부인 선생님하고 같이 상의하세요? 아니면 조금 선생님이 거의 다 선택하세요?
저희 집사람은 뭐 크게 그림에, 어, 그렇게 뭐 관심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음, 그래도 못 사게는 안 하시잖아요. 그것도 되게 좋은 거잖아요.
아, 못 사게는 안 하죠. 못 사게는 안 하죠. 예.
음,
이제 제가 뭐 결정해서 보통 하죠.
아, 그러면 선생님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이십 년이 됐잖아요, 선생님이.
예.
그럼 collecting을,
예, 뭐 제가 컬렉터 정식으로 한 거는 한 십한 오 년 정도 되고요.
음,
그전에는 제가 그냥 이렇게 쭉 봐왔는 거죠.
음, 그, 보통 선생님이 딱, 저는 이제 대부분의 컬렉터들은 오래되면 좀 감으로 사, 사잖아요.
계속 봐왔는.
빠르게 좀 선택하고.
좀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도 선택이 빠르신 편이고.
선택이 빨라요. 그렇죠. 선택이 빠르죠.
음, 음,
그렇게 이제 좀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예, 아, 내가 어떤 작품이 나오면은 이번에는 어떤 작품을 사겠다는 예측, 예상을 하고 있죠. 하고 있는, 그렇죠.
음, 어디 갈 때, 전시를 갈 때. 음,
그러면은, 어, 만, 어떤 기회가 딱 주어지면은, 그래서 이제 평소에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죠.
음, 음, 아, 내가 평상시에 이 작가를 좀 공부도 해놓고 아니면 이 작가의 어떤 시리즈를 사고 싶다, 산다면.
그렇죠. 하겠다. 예.
그랬으니까 선택이 빠르다.
그렇죠. 선택이 빠르죠.
음, 그쵸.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대부분 다 평상시에 사고 싶었던 작가가 내가 원하는 시점에 딱 제안을 하면 딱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사게 되죠. 그리고 가급적이면 저는 이제 콜렉션을 하면서 좀 어떤 작가의 어, 베스트 시리즈의 베스트 작품을 사고 싶다는 그런, 예, 하나를 사더라도 저는 이렇게 많이 많이 사는 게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하나를 사더라도,
그냥 하나를 사더라도 좀 베스트 작품을, 예, 메인 작품을 사고 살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게 아니면 그냥 좀 그냥 지나가는 경우도 많아요.
음, 메인. 음, 음, 그냥 뭐, 차라리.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차라리.
근데 사실 가격이 그 사이에 오르기도 해도 그냥 사실, 맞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좋은 걸 기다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지나고 보니까 베스트 작품이 예, 또 이제 가격 상승이나 이런 것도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팔기가 또 쉬울 것 같아요.
음,
뭐, 예, 나중에 팔기가 쉬울 것 같아요.
나중에라도 십 년, 이십 년 지났을 때 베스트 작품이.
예. 또 선호하는 게 되니까.
맞아요. 근데 이제 대구가 서울보다는 사실 갤러리가 그, 마, 예, 많지는 않은데, 그러면 이제 서울도 자주 올라오시고 그랬었어요?
음, 적죠. 예. 어, 서울에 그렇게 자주 가지는 않았어요.
어, 그럼 이제 리스트로 받으시거나 이랬구나.
그렇죠. 뭐 리스트로 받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
음, 이것도 되게 좋다. 이거 몇 년도 거예요, 선생님?
이거는 최근에 받았어요. 아, 최근에, 예, 최근에 받았어요.
아, 진짜요? 음,
원래는 이제 칠십육 다시 일, 일을 이제 붉은색으로, 칠십육 다시 일을 좀 붉은색으로 바탕으로 해서 하나 좀 부탁을 드렸는데, 뭐, 거의 칠십육 다시 일이 붉은색으로 이렇게 배포를 하기가 좀 힘드나 봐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칠십육 다시 삼으로 주셨더라고요.
음. 어, 선생님, 우리 오늘 빨강색, 이거 찍어야 돼.
어?
우리 빨간 빨 드레스 코드 딱, 그치. 저희 오늘 드레스 코드 레드예요.
아,
<laughs> 여기 원장님 방이요?
아, 제발. 아, 여기, 이게 작품, 이게 이제 사진이에요.
어?
우리가 보통 보면 사진은 좀 사람들이 좀, 뭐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사진 작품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요즘에 저 관심이 많아. 이거 작가 이름이.
어, 작가 이름이 여기 대구 작가 이, 이진식 작가예요.
어, 이게 사진이에요?
사진이에요. 사진인데, 네, 그렇죠.
너무 스모카 같다.
근데 사진인데 이렇게 여성의 어떤 신체 같은 느낌이잖아요.
어머, 그러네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요걸 이렇게 방에
어. 선생님네 병원과 어울리는.
예, 어울리는, 예, 그렇게.
너무 멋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또 한국 사진 작가를 우리가 공부를 하고. 이진식.
예.
어울려요, 선생님, 근데.
예, 그래서 저 수묵한 주로 생각을 많이 해요.
그냥 보면 모르겠는데, 진짜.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 선생님 컬렉션 치고는 좀 결이 다르네 했는데, 와, 되게 재밌다.
예, 이게 사진이에요. 예. 사진 작품도 참 좋은 게 저는 뭐 많이 걸어놓진 않았는데 좀 이렇게 찾는 게 있어요.
맞아요. 재밌더라고요. 예.
재밌어요. 근데 보통 한국 분들이 보면은 사진 작품이라든지 조각이나 뭐 페이, 페이퍼 작품이나 이런 작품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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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한국 사람, 그러니까 일단 페인팅, 유화 이런 게 좀.
실제로. 예, 그렇죠. 그, 그게 이제 주로
근데 저는 앞으로 사진 작가나 사진 작업을 찾는 컬렉터들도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저도 처음 샀어요, 이번 사진.
갈수록 이제 조금 네?
사진 샀어요, 얼마 전에.
민병헌 작가
아,
민병헌 작가 사진
사진 샀어요.
아, 사셨어요?
샀어요.
네.
그러니까 사진이
어.
재밌더라고요.
끌린다니까. 매력적이에요. 선생님 저렇게 바닥에 놓여 있는 건
어휴.
아, 아, 아니.
이렇게 귀한 게. 아, 판화구나.
<laughs> 아유, 예.
선생님도 판화가 있네요.
예, 있죠.
<laughs> 음.
선물 받은 거예요.
아, 맞아. 나도 선물 받은 게 하나 있어. 이거? 이거 그거잖아.
어.
로팍에서 크리스마스 선물 준 거.
그래, 실비아 플레이 에디션.
와, 쌤 여기 이렇게 다 나, 나 해놓으니까 좋다. 뭔가 이렇게 자가지방 이식술 책과 그 옆에 <laughs> 얼마나 멋있어.
바젤리츠.
무라카미 있고.
어. 그야말로 융합이다.
이게, 이게 아마, 이거, 아, 이거 이제 홍콩이 거구나.
음, 무라카미.
이게, 이거 홍콩이, 아니, 홍콩이 아니고 여기가 그 카타르 전시 그 회고전을 했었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음,
그때 이제 어, 진짜 너무 좋았는데, 그때 제 작품, 네, 갔어요.
갔었어요, 카타르에?
제 작품을 그때 빌려줬거든요.
아,
아,
<clears throat> 빌려줘가지고 초대받아가지고 한, 예, 그 간 적이 있어요.
그게 컬렉터한테 기쁨이잖아요. 저도 하- 요즘에 한, 한두 번씩 겪고 있어요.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 작품도 여기 있는데, 뭐,
그래서 좋은 작품을 소장해야 돼요.
서, 아, 메인.
어.
음, 그래서 이제, 음, 그런 적이 있어요.
맞아, 초대해 주시잖아. 어, 너무 재밌다. 선생님 건 어떤 거였어요?
어, 진짜 작, 작품, 글쎄, 이거 없네요.
응?
<laughs> 있는데,
어디 갔을까? 아, 포스트잇에 붙여놔요, 쌤.
아, 있다.
앞으로. 이 시리즈?
음, 요놈이가? 요놈, 요놈이네. 요놈이, 아, 잠깐만.
<laughs> 요놈, 요놈.
아, 요놈이다, 요놈.
음.
<laughs>
와, 이래서 카타르도 가보시고 또.
네. 그래서 카타르 갔다가, 뭐, 두바이하고 이렇게 여행 잘 하고 왔죠.
음.
덕분에.
음. 우와. 여기도 있어.
이런 게 이제 젊은 작가들 조금 이래 그런 의미로 제가 사준 것들이, 네, 젊은 작가들 좀, 예, 예, 예.
아. 선생님, 여기 이거 자본 좋네요. 대구의 젊은 작가들?
드로잉한 작품인데, 그냥, 어, 작품도 뭐 좋은 것 같고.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쉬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우와. <laughs> 좋다.
<laughs>
우와.
이런 게 있어요. 원래 이제 요 <clears throat> 아톰하우스를 하다가 추상으로 넘어 바꿔 넘어가기고 중간 단계에 이제 제가, 예, 구입한 거예요.
음, 추상으로 바뀌죠. 음.
요번에 이제 케아프스 구입한, 예, 예, 맞아요.
이거요? 어, 선생님 인스타에 올라왔잖아요.
이게 요건 리안 갤러리에서 샀고, 예.
어느 갤러리였어요, 선생님? 아, 멋있다. 구입을 한 이유! 최근에 구입한 거잖아요.
예. 제가 그 빨간색 빔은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 부조 입체가 그런 가지고 있는데, 어, 저는 이제 이 작품 처음에 이렇게 봤을 때 어떤 회화의 기본 요소인 어떤 그 선이 만들어내는 이 공간감이 그분이 추구하는 게 이제 어떤 선을 통해서 공간을 자꾸 만들어내는 작가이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이 선을 통해 이 공간감이 엄청나게 이렇게 입체적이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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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뒤로 깊어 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게 구조물 같이 느껴진다.
뒤에서 보면은 상당히 예, 구조물처럼 맞아요.
응, 응.
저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조각처럼 회화인데.
예. 근데 회화인데 조각처럼.
응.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더라고요. 강하고 강렬하고 이래가지고 두 점을 원래는 한, 한 점을 <laughs> 해야 되는데 제가 두 점을 다 하겠다고 했어요.
아, 아, <laughs> 너무 좋아서.
둘 다 예뻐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점은 집에 이렇게 걸어 놓고 한 점은 이제 여기에.
아, 아.
예.
선생님 근데 전혀 전공이 아니신데 collecting을 하면서 미술 공부를 계속 하신 거예요?
음. 음.
아니면 어, 좀 어렸을 때부터 미술을 좋아하셨어요?
어, 컬렉션 하면서 했는 거죠.
어, 그럼 막 대학교 다니실 때는 막 미술관을 어,
그렇게 별로, 별로 관심 그렇게 없었죠. 없고 이제 제가 이렇게 자꾸 보게 되니까 점심시간을 통해 가지고 자꾸 이렇게 뭐 갤러리 근처에 갤러리 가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자꾸 그림을 보게 되니까 그림이 좋아지게 되더라고요.
어, 어, 음,
그래서 또 한번 사게 되니까 이제 또 거기에 대한 예, 어쩔 수 없이 자꾸 이제 예, 공부도 하게 되고 사게 되고 아 그렇죠.
음. 멈출 수 없어요. 또 공부도 하게 되고 내년에 무슨 전시 하나 이렇게.
그때 그 전시에 관심도 가지게 되고 자꾸 그렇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collecting이라는 게 한 번 배움, 한 번 들어가면 그 바깥으로 나가기가, 왜냐면 작가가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계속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 계, 미술계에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좋다.
그래서
그 보통 선생님 예산 같은 거를 선생님 딱 정해요?
음.
<laughs> 연간 예상을? 예산을?
그렇죠. 뭐, 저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돈이 보면 항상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컬렉터가, collecting할 때 제일 문제가 이제, 예, 자금, 항상 저는 돈이 없어요.
늘 돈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어, 과거에는 뭐, 한, 그림을 한번 이렇게 좀 사고 나면은, 뭐, 일, 이 년 동안 이렇게 컬렉션을 전혀 안 한 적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예, 왜냐하면 돈이 없기 때문에.
음. 자금이 맞아요.
예, 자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아예 자꾸 이제 옥션이나 이런 거 자꾸 보면은 특히 옥션을 뭐 또 사고 싶으니까 그때는 아예 그냥 옥션은 그 결과, 예, 결과는 자체를 아예 안 봤어요.
보면은 또 세, 맞아요. 집에만 있고.
결과 진짜 자체를 안 보지를 않았어요.
음,
그냥, 왜냐면 자꾸 보고, 보면 자꾸 사고 싶으니까.
맞아요.
근데 뭐 자금은 안 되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냥 있는 거죠. 뭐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좀, 조금 돈이 좀 세이브 되면은 또 하나 또 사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했죠.
음, 음, 맞아. 아, 다 비슷하구나.
네, 다 비슷하죠.
일부러 전시 안 보고 막. 어, 황근희 선생님.
또 나와?
네.
막 이곳에 또 나와요?
대구 아트페어는 어떤 마음으로 가시나요?
대구 아트페어는
과거에 대구 아트페어를 많이 가셨었나요?
아니요, 저 처음이에요, 대구 와서.
그죠? 저도 처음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부산 아트페어는 왔지만 또 대구 아트페어는, 대구에는 좀, 어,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갤러리가 뭐가 있죠?
네, 대구는 처음 와봐요. 리안 갤러리, 신라 갤러리, 우선 갤러리 이렇게 알고 있어요.
아, 그쵸. 어, 어. 예로부터 대구에 컬렉터가 참 많았잖아요.
예향의 도시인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제가 느끼기에는 도, 아, 대구 왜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대구가 분지잖아요.
대구 컬렉터 많죠? 음. 음.
척박하다 그래야 되나?
음, 음.
부산은 아름다운 바다도 있고 그런데, 예, 그래서 창문만 열면 작품 같잖아요.
뚫려, 개방적이지, 좀. 음. 어.
근데 대구는 그렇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영국이랑 비슷해.
더 오히려 얘, 어?
영국도 날씨가 안 좋고 섬에 갇혀있다 보니까 문학이나 예술이 발달했잖아요.
영국도. 어. 어.
택시 좋다. 근데 대구도 약간 그렇다 보니까 음악이나 미술 이런 게 발달하지 않았나 생각하면서 봅니다.
어. 그런 것 같다. 어. 어. 아주 좋은 인사이트입니다.
예, 제가 생각해 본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예, 그죠?
그런 것 같아요.
그거 맞죠?
왜냐면 막 날씨나 주변에 볼 것들이 많이 없을수록 또 여기는
네. 사람들이 더 집에서 뭔가 연구하고 더 아름다운 걸 만들어내려고 하잖아요.
그치.
근데 나 찍는 거야?
음, 네.
<laughs>
근데 대구가 진짜 컬렉터가 많잖아. 지금 대구 아트페어가 인기가 많다고 하던데.
또 대구에 미인도 많고 뭔가 대구가 좀 더 미적인 걸 추구하는 곳인 것 같아요.
음, 음, 이걸 대구가 봐야 되는데.
다, 그죠?
대구 공무원 선생님들이.
시장쌤?
어, <laughs> 대구시장쌤.
그런 사람들 보시면 <laughs> 사과라도 한 박스 보내주세요.
이 건물이 왜 호박타워죠?
아니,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그거 홍보하자한테 물어봐야지.
<gasps> 진짜 호박타워야.
적인 대기업인 스타벅스도 지금 새벽같이 여는데 왜, 왜 문을 안 해?
막아놨죠? 일곱 시에 오는데. 개인 커피숍이.
왜 커피숍이 열 시에 문을 열어? 우리가 커피를 먹는 이유가 뭐예요?
아침에?
아침에 잠을 깨려고 하는 건데 열 시에 잠을 깨.
여기 한번 와보고 싶다고 이 사람하고 같이 왔더라고.
음, 음.
그래가지고 예, 한번 왔었어요. 어.
솔직히 오늘 멋쟁이 양말 신었어.
맞아.